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12월 30일입니다. 자, 2021년 시장도 이제 오늘이 대단원의 막을 좀 내립니다. 자, 내일은 휴장이고요. 1월 1일, 1월 2일 휴일 지나시고 1월 3일 오전 10시에요. 오전 9시가 아니라 10시에 개장합니다. 그때 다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 자, 미국 증시는 자, 오늘 다우존스는 상승, 나스닥은 소폭 하락을 좀 기록했습니다. 뭐 큰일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10년물 국채금리가 좀 튀는 바람에 기술주들이 좀 다운됐다는 거. 자, 나스닥 보시면 자, 저가는 마이너스 0.65인데 좀 확대할까요? 아래 꼬리 달고 있죠. 자, 종가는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거의 종가, 약보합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혼조세 정도 마감을 했고요. 뭐 큰 문제는 있는 건 아닙니다. 자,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보니까 어제가 사상 최고를 찍었더라고요. 근데 일단 증상이 가볍다라는, 자, 그런 것들이 이제 코로나에 대한 어떤 두려움들은 차츰 해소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를 어제는 우리 배당락 날이었죠. 배당락에 비해서는 선방한 거고요. 어제 기준가격이 2978이죠. 그러니까 어제는 자, 지수는 하락했지만 상승이나 다름없죠. 배당락 때문에 기준가가 2978이었기 때문에. 자, 오늘은 다시 어제 대형주들 이제 다시 매도세가 나왔잖아요. 오늘은 다시 안정을 취할 가능성이 높죠. 자, 어제는 충돌이죠. 던지는 메이저와 배당락 이후에 이제 그리고 저가에서 신규 매수를 하라는 개인, 이런 것들의 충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거 기준은 이제 보고요. 오늘은 다시 3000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3000을. 오늘 중심값 3000, 오늘 지지선 2985, 네, 2985, 오늘 저항은 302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를 보시고, 보통 마지막 날에는요, 뭐 그렇게 변동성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작년, 재작년 마감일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12월 30일, 그죠? 뭐 이날은 많이 상승했네요. 요 날이죠. 플러스 1.88, 많이 상승했죠. 자, 그리고 배당락일도 배당락임에 불구하고 요 정도 상승이라면 한 2% 상승한 거죠. 물론 요때는 뭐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그러면 19년 예, 한번 가보면 19년도 배당락일에 이건 엄청나게 올라왔네요. 아, 이땐 그거죠. 저기 파월의 그런 거죠. 예, 금리 인하, 예, 그러니까 비둘기파적 발언 때문이었고, 30일 보면 소폭 하락했네요. 마이너스 0.3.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그리고 움직임이 짧죠. 되게 캔들이. 자, 그래서 그리고 그 전에는 아마 또 상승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말일날은 큰 변동성은 사실 없어요. 예, 큰 변동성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빠진다 한들 뭐 그렇게 무서울 것도 없고, 오늘 막 상승해서 끝난다고 한들 뭐 그렇게 좋아할 것도 없어요. 예. 자, 그렇게 이제 내년은 기준이 또 3000이 되겠죠. 예, 내년의 스타트의 기준은, 자, 뭐 연봉으로 보면 이제 뭐예요? 3000이 시가 정도가 될 거란 얘기죠. 내년은. 예. 자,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요. 예. 자, 그리고 코스닥은 어제 이 정도면 상당히 강한 거죠. 어제는 또 코스닥은 어때요? 뭐 마찬가지로 시총 상위 애들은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중간 이하 중소형주들은 또 신규 매수세가 들어왔죠. 양도세 문제도 이제 끝났으니까. 자, 1033. 자, 이게 참 정확하죠. 1033은 한번 찔러주고 끝냈으면 했는데 찌르긴 찔렀네요. 자, 이왕이면 이제 욕심이 생기죠. 33을 종가로 물어줬으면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 지지라인은 1020. 네. 오늘 이건 지우고요. 오늘 지지라인은 1020. 그리고 오늘 중심값은 1029, 28, 28 하면 되겠네요. 네. 자, 뭐 1030 할게요. 네, 뭐 2포인트 차이니까. 여기 요 자리니 꺾임 자리니까 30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오늘 저항은 사실상 34긴 한데 어제 고가 34로 그냥 할게요. 오늘 저항은 1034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조용한 하루가 되겠고요. 뭐 오늘 종가 베팅 성격에 글쎄요, 그런 수급이 나올까요? 예, 별로 나올 이유는 없겠죠. 예. 자, 여러분들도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제 인사를 따로 드리긴 했지만, 예. 자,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 최강주, 예, 나도 이제 주식 프로트레이더로 시작을 했죠. 그리고 예, 요새 제가 여름에 또 주식 프로트레이더 최강주로 바꿨어요. 이름이 너무 길어서. 어쨌든 자, 최강주 프로트레이더 채널, 예, 여러분들 너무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2022년에도 여러분들 수익과 여러분들 실력 향상을 위해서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